지금 정자에서 쉬고 있어요. 다리 아파서. 얼마나 걸었다고 벌써 다리 아프네요. 자, 다시 또 걸어볼까요? 아, 이게 우리 동네 뒷산이 좋은 것 같아요. 정자도 곳곳에 딱딱 있고, 운동하는 곳도 딱딱딱딱 있고, 정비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저는 나무도 아마 어렸을 때는 타고 올라다니고 그랬었는데, 지금은 나이 먹었다고 두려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보기만 하네요. 보기만. 그냥 보기만 하네요. 지금 제가 오르막길, 좀 약간 그 중간에 전망대처럼 생긴 곳인데 그곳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어요. 나무들이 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여기저기를 좀 색다른 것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비슷비슷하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단지 공기가 되게 좋아. 와, 와, 섬모차. 와, 아, 또 앉아볼까요? 아, 이렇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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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곡소리가 나네, 곡소리가. 곡소리가. 앞에는 태양이 비추고 있어요. 다시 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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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을 보여드릴게요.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. 이 길을 내려가고 있어요. 제가. 그래도 동영상 찍는 게 좋아요. 이런 소박한 거지만 저만의 시간을 갖고 이걸 찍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아, 꼬맹이가 올라오네. 그럼 다음에 또, 다음에.